이진숙 후보자가 뭐 길이 막혀서 못 들어오고 이러지 않았습니다. 쭉 잘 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아, 자, 자, 잠깐, 잠깐, 조용, 아, 잠깐, 스톱, 스톱, 스톱.
그러니까 의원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렇게 허위 사실을 마음대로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나 허위 사실, 나, 난 들은, 지금 참고인이라고 의원한테 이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예요?
저기 참고인.
예의를 좀 지켜요.
예, 죄송합니다.
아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그 지금 방통위 이인 체제가 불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두 분 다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평소에 법을 잘 지키시는군요.
뭐 특별히 법을 위반해서 벌금 내거나 한 적 없습니다. 예.
오늘 여기 저 상임위 앞에서 언론 노조원들의 시위가 있었는데 혹시 두 분이 지시하신가요? 하셨나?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요?
앞에서 구호 외치고 우리 이진숙 후보자가 들어오지도 못하게 막고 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임위에서 오늘 청문회 열리기 전에.
항의의 뜻을 표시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뭐 저희가 법을 어긴 게 있다면 관련 법에 따라서 처벌받겠습니다.
아,
하지만 이진숙 후보자의 방통위원장 임명이 훨씬 더 위중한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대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예, 불법 불법적인 행위를 했으라도 어쨌든 간에 이진숙 후보자의 임명은 막아, 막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죠.
김장겸 의원님, 아까 영상 한번 보십시오. 이진숙 의원이, 이진숙 후보자가 뭐 길이 막혀서 못 들어오고 이러지 않았습니다. 쭉 잘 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아, 자, 자, 잠깐, 잠깐 조용, 아, 잠깐 스톱, 스톱, 스톱.
그러니까 의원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렇게 허위 사실을 마음대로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나 허위 사실 나 난 들은 난 들은 참고 저
저기 참고인.
네,
예,
이호찬
알겠습니다.
참고인.
이호찬 참고인 굉장히 무례하게 지금 하는 거 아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사에 있을 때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윤석열 정권이 저는 보수라서 저희가 저항하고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수 정권이 탄생할 수 있죠. 보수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많으면. 다만 전 세계 어느 나라 보수가 이런 식으로 언론 장악하고 언론 탄압하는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자,
이천십칠 년 파업과 관련해서 여기서 불법 파업이니 하는 허위 사실들을 자꾸 유포하시는데 당시 케이비에스의 파업은 양대 노조 과반 이상이 동의한 합법적인 파업이고 합법적인 쟁의권을 확보한 정당한 노동조합 활동이었습니다.
아, 케이비에스 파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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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고, 됐고, 케이비에스의 파업은 불법 파업이라고 하는 게 고대영 사장 해임 무효 소송에서 재판 그렇게 뭐 법원 아까 말씀하시던데 재판에서 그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네, 언론 노조 파업은 불법 파업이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합법적인 책임을 물으면, 저에게 책임을 물으면 합당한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 뭐 법도 안 지키는데 책임 묻는다고 해서 그 여기 앞에서
그러니까 그런 정치적 주장을 노동조합에 덮어씌우지 마십시오.
윤창현 씨,
제가 씹니까?
윤창현 씨 지금 지금 참고인이라고 의원한테 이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예요? 예의를 좀 지켜요.
예, 죄송합니다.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예의 같은 소리를 운운하다니 후배들에게 창피하지도 않나요? 엠비씨 기자님들 고생이 많으셨겠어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래도 엠비씨 사장까지 하신 분인데 존중이 부족한 것 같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미친 듯이 폭발할 수 있는 섹터, 그 기회가 왔습니다. 투자의 공식 중 이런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투자의 꽃은 대통령 선거다. 그 이유는 정부를 집권하면서 예산안을 직접 꾸리기 때문인데요. 집권당이 행하는 정책은 집권 당시 엄청난 지원과 투자를 받기 마련이고 그에 따라서 관련된 섹터가 미친 듯이 폭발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경제대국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십일월에 예정이 되어 있고 미국의 대선 정책과 관련된 섹터 내에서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의 엄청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밀고 있는 공약과 해리스가 밀고 있는 공약이 있는데요.
트럼프와 해리스 한쪽에 베팅하는 건 위험 요소가 크겠죠. 따라서 트럼프, 해리스 두 명의 대통령 후보가 동시에 밀고 있는 교집합에 투자를 한다면 십일월 그 둘 중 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경제 대국인 미국 시장과 정책에 엄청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명확하고 특히 지금처럼 주식시장이 저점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바닥권에 들어가신다면 더욱더 엄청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고요. 몇 개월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최대 수익을 노리실 수 있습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